코로나 이후 3년 만에 열린 도내 체육대회. 우리 아이들이 모두 덜뜬 마음으로 운동장에 모였습니다. 먼저 가볍게 구령에 맞춰 체조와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 모두 신난 기분이 한눈에 보이는군요. 오늘 멋진 경기를 기대해 봅니다. 모두 원 대형으로 모여, 모두 각반 지정된 자리로 헤쳐 모여. 이제 경기가 시작됩니다. 릴레이 예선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각 반의 주자와 학생들이 최선을 다해 달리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선전에서 1, 2등만 결승에 진출합니다. 이 경기는 봉을 잡고 달리는 경주입니다. 두 명의 선수와 호흡을 맞추고 기다려주는 힘은 들고 재빠르게 봉이 지나갈 때 뛰어주어야 합니다. 이곳은 다트 던지기 경기하는 곳입니다. 높은 점수에 좋은 상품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학생이 줄을 길게 서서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텀블러 아이스 음료는 누가 차지할까요? 여기 1학년 학생들의 봉작고 달리기 예선 경기를 하고 있네요. 우리반 아이들 정말 잘 달리고 있습니다. 다른 반 학생들과 거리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거의 한 바퀴 정도 차이가 나는군요. 1학년 6반 잘한다. 파이팅! 멍멍석의 아이들이 자투리 시간에 각기 다른 재미있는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단체 줄넘기를 하고 있군요. 모두 반마음이 되어 줄넘기 줄에 걸리지 않으려고 전체 반 학생들이 같이 호흡을 잘 맞추고 있습니다. 두 팀의 경쟁을 한번 볼까요? 아, 왼쪽 팀이겠습니다. Manners Maker's Man. 화내면 안 된다. 경고! 자, 이제 천하장사 줄다리기 하러 가볼까요? 모두 장갑을 끼고 줄다리기 하기 위해 하나, 둘씩 모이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합심, 즉 마음과 힘을 모으는 것입니다. 모두 단단히 줄을 잡고 힘껏 줄을 당겨야 합니다. 어느 쪽이 이길까요? 맞춰보세요. 배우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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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면. 우리 학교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당연히 축구입니다. 오늘은 누가 멋진 골을 넣을까요? 스포츠맨십을 발휘하여 우상없이 모두 공을 잘 차기 바랍니다. 마지막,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 릴레이 경주입니다. 제일 긴장되는 시간입니다. 우리 학교 3학년 학생들 정말 잘할 니다 승리를 축하해 주러 같은 반 학생들이 뛰어나와 주고 있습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자 이제 시상식입니다. 성자에게는 축하의 환호를, 세자에게는 다음에 더잘 하라고 격려의 박수를 보냅시다. 교장 선생님의 격려 말씀과 학생들의 깨끗한 뒷정리, 우리 사천중학교 학생들의 멋진 모습들을 보여주다 오늘. 모두 열심히 응용하고 참여하며 체육대회를 잘 마쳤습니다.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